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입니다. 오늘 소개할 다육이는 앞에 있는 게발선인장입니다. 저는 여기, 여기 한 네 마디, 다섯 마디 정도 잎꽂이랑 한 마디 잎꽂이, 또 한 마디 잎꽂이로 시작했습니다. 여기 연하게 보이는 게 이제 새롭게 나온 자구들, 가지라고 해야 되나? 자구들입니다. 진짜 무한증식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한 개에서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네 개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끝에 보면 여기도 귀엽게 줄기가 하나 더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쪽도 연한, 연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줄기 하나로 시작했는데 조그만 줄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진짜 이 게발선인장은 줄기 삽목이 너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키우는 재미가 있습니다. 내년에는 요 끝에 예쁘게 꽃이 폈으면 좋겠네요. 이름을 정말 잘 지은 것 같습니다. 멍멍 짖는 개가 아니고 옆으로 가는 개의 다리 모양이 닮았다고 해서 게발선인장인데 생명력이 진짜 강한 것 같습니다. 한 마디를 꼬아, 꼽아 넣었는데도 이렇게 줄기가 새로 나온 거 보면, 그리고 이 무한증식하는 줄기를 보니까 참 잘 크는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꼭 빨갛고 화려한 게발선인장 꽃이, 꽃이 피길 기대해 봅니다. 아마 많은 가정에서 키우고 있을 것 같은데 저도 게발선인장 이렇게 줄기 삽목으로 시작해 봅니다. 내년에 예쁘고 화려한 빨간 꽃이 피도록 여러분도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빅토마토앤
리를 토마토.
네, 오늘은 게발선인장 영상입니다. 지난 영상 올린 지 일 년이 지났고요. 지난 영상에서는 일 년 전에는 여기 조금씩 파릇파릇한 줄기가 나왔었는데 이제 많이 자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드디어 에서 뭐가 맺혔어요?
꽃봉오리.
에이, 분홍색 꽃봉오리가 드디어 맺혔네요. 일 년 전에 영상 올릴 때 일 년 뒤에 꽃이 폈으면 좋겠다고 올렸었는데 이렇게 꽃봉오리가 맺혔네. 여기는 좀 크게 맺혔고 여기는 또 조그맣게 하나 더 맺히가 있네.
이 선인장 꽃 피는 선인장이야?
어, 게발선인장인데 꽃 피면 엄청 화려하게 예뻐요. 그리고 여기 잎꽂이 한 거, 이것도 물론 잎꽂이에서 키웠는데 줄기 꽂이해서 여기 보면 여기 얼음땡 하고 있죠, 그죠? 안 자라고 <laughs> 아무 반응 없이 죽지도 않고 이렇게 자라고 있네. 그리고 여기, 여기도 두 개, 여기도 얼음땡하고 아무 변화 없이 자라고 있네. 아무튼 올해 이렇게 꽃을 보여주네요. 좋죠, 그죠?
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요 꽃이 활짝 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손, 네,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의
레레 토마토.
네, 저번에 게발선인장 꽃봉오리 영상 올리고 한 십 일 정도 지났습니다. 꽃봉오리가 어떻게 됐어요?
커졌어요.
어, 엄청 커졌다, 그치?
응.
여기는 아직 조그만 거 달려있고 여기는
또 조그만 거 있어.
어디 있어?
여기.
어, 거기도 있어?
이거.
어. 그건 꽃봉오리 맞나?
다음에 이거.
이파리 아니야? 음, 그건 이파리다. 꽃봉오리 아니고 조그만 잎이 나오고 있어. 꽃봉오리 요거랑 큰 거랑 요거랑
여기는 뭐지?
그거는 아직 안 나오고 멈춰있다. 얼음때가. 음.
다시 돌립시다.
그러니까 이거 제일 큰 거랑 작은 거 요거랑 여기도 꽃봉오리 같아.
응.
그치? 세 개가 이제 필요. 이제 거의 피려고 하고 있다, 그치?
그럼 핑크색이 나오는 거야?
어, 어, 핑크색 같다. 빨간색 아니고 핑크색 같다.
이제 꽃, 꽃이 피려고 하고 있어서 여기 우리 식탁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게발선인장이. 빨리 화려한 꽃이 폈으면 좋겠죠, 그렇죠?
네.
옆에는 뭔지 알아?
옆에는 라울.
응. 어, 땡.
아, 정답, 정답, 정답!
뭐야, 뭐야.
지구 세계 안에 있는 식물.
어, 맞았어. <laughs> 그 식물 중에도 구스럭이라는 거예요. 여기도 보면, 어, 맞아.
그거 한자 아니야?
자라가지고 적심을 한번 해줬는데도 옆에도 이렇게 약간 또 못 자라려고 하고 있네. 아무튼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식탁을 예쁘게 꾸며주고 있네요. 빨리 꽃 폈으면 좋겠다, 그치?
응.
꽃 피면 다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손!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레이레 토마토.
네, 게발선인장 저번 영상 이후로 또 일주일 지났습니다. 꽃송이 어떻게 됐어요? 이틀?
음, 커졌어요.
맞았어요. 엄청 커졌어요. 그리고 여기 날개처럼 많이 펴졌고 여기 부분은 아직 남아있네요. 활짝 피기 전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도 아름다운데 활짝 피면 더 아름다울 것 같네요. 아, 붉은색 꽃이 아름답습니다. 여기 꽃몽우리는 또 귀엽게 배치했는데 여기 또 커져서 꽃이 필 것 같네요.
이렇게 작은 게발선인장인데 이렇게 엄청 크다란 꽃이 펴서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한 세네 마디 정도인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세 번째 마디부터 이렇게 꽃이 피네요. 이 꼬지로 한 일 년 조금 더 키워서 이렇게 꽃이 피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햇살을 받으면서 게발선인장 꽃 아름답네요. 그래서 어때요? 꽃 보니까?
예뻐요.
예쁘. <laughs> 그렇지, 너무너무 예쁘지. 네, 그러면 꽃이 활짝 피면 또 영상, 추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핸섬손? 네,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끝.
한번 찍어도 심령사진 나올 것 같아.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의
네, 토마토.
네, 게발선인장 꽃입니다. 아, 게발선인장 만개했을 때, 활짝 피었을 때 찍으려고 했는데 꽃이 벌써 시들어 버렸네요. 한 삼 일 정도 있었는데 이렇게 벌써 시들어 버렸어요.
많이 있었던 거 아니야?
아니야, 활짝 폈을 때 찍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활짝 핀 모습 대신에 좀 쭈그러든 이제 꽃이 지려고 하고 있다, 그치?
응.
음, 아쉽다. 활짝 폈을 때 한번 찍었어야 되는데.
근데 계속 오므리고 있었지 않았나?
아니야, 이, 이렇게까지 폈는데 조금 더 필 줄 알고 아빠가 기다렸는데 이렇게 놓쳐버렸네. 아쉽다, 그치? 그렇지만 옆에 있잖아, 그치?
응.
옆에 아직 애기 꽃이 있으니까.
여기도 있어.
어, 그거는 한번 보자. 그것도 꽃 맞아?
맞을 거야.
확대해서 한번 보자. 꽃일까요? 아닐까요?
이게 뭐지?
<laughs> 줄기야, 줄기. 요거는 줄기가 올라오는 거고, 요거는 꽃 맞으니까 요것도 꽃이 활짝 피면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볼게요. 진짜 꽃 한 일주일도 아, 활짝 핀 모습 한 삼 일 정도였던 것 같아.
저 제라늄을 엄청 많이 폈는데.
아쉽다. 음, 음, 그래, 그래.
폈는데.
다음에 요 작은 꽃봉오리가 활짝 피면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자. 알았지?
네.
줄기들은 이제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꽃이, 꽃이 만개했을 때 올리고 싶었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네. 아무튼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하고 손, 네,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작은 꽃봉오리가 활짝 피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끝.